안녕하세요. 캠핑플러스 조피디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캠누리 캠핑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일 톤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실내에 들어가 보면 장인 정신에 입각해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캠핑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고급 자재도 들어가 있, 있을 뿐더러 감성까지 들어가 있는 힐링 오육공 모델을 소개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캠누리 캠핑카의 힐링 오육공이라는 모델입니다. 힐링 오육공 모델은 이름에서도 나타나듯이 오천육백에 축이 확장되지 않은 그런 차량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먼저 베이스 차량부터 살펴보면 기아에서 제작한 봉고쓰리 일 톤 카고 초장축 표준 캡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토 미션이 들어가 있죠. 자동 오 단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캠누리 캠핑카의 마크까지 이렇게 새롭게 부착을 해주셨는데요. 기아라는 마크를 떼고 캠누리에 이런 마크를 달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정면에도 오, 도장이 된 듯한 상당히 고급스러운 데칼까지 적용을 해놨습니다. 차량 정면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상단부에 있는 벙크 공간. 벙크 공간이 꽤나 널찍하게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캠누리 캠핑카에서는 이렇게 FRP 이렇게 목형을 떠서 자체 제작 기술을 가지고 계십니다. 캠핑카 기성 부품인 뭐 창문이라든가 문을 제외한 모든 캠핑카가 순수 국내 제작 기술로 제작이 되어진 캠핑카입니다. 폭이 큰 폭으로 확장되진 않았고요. 살짝 확장이 되긴 하지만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정품 순정 부품인 듯한 이런 일체화된 확장형 사이드 미러를 적용해놨습니다. 그래서 폭은 보시면 큰 폭으로 확장되진 않았고요. 살짝 확장이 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폭 확장 부분은 차후에 이제 출고되는 모델들은 폭이 좀 더 확장된 모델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은 전장은 오천육백 밀리미터, 전폭은 천구백 밀리미터, 그리고 높이, 전고는 이천구백 밀리미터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한으로 확장을 해서 주차하기도 편안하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측면에 있는 서비스 도어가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중간을 관통하는 큼직한 수납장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도어는 건너편 측면에도 달려 있어서 이렇게 관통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수납장 실내 부분도 이렇게 다 목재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중간에 있는 단독 조명은 이렇게 야간에도 이 수납장 공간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은 이쪽에 측면 쪽에 달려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에는 이렇게 전기 인입구도 달려 있고, 그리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벤트 부분과 외부 샤워기도 있는데요. 음, 이 샤워기 제품 보셨죠? 외관에서 굉장히 깔끔한 형태를 띠고 있고 냉수와 온수가 모두 대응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그 온수기 이 줄 부분이 금속 재질로 편안하게 쓸 수 있고 잘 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을 바꾸셨다고 그래요. 이렇게 쏙 들어가고 그래서 닫으면 깔끔하게 닫히는 형태입니다. 측면은 삼 미터의 어닝과 그리고 어닝 등도 이 어닝 크기에 맞게 전체적으로 두 줄을 넣어 놓으셨어요. 야간에도 밝게 활용할 수 있도록 긴 어닝 등까지 적용을 해 놓으셨습니다. 힐링 오육공 모델의 후면부 모습은 디자인 적용된 패널이 삽입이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보조 제동등, 그리고 후면부 창문이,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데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테일 램프, 후방 램프가 굉장히 많은데요. 다 엘이디 타입의 이런 후방 램프가 하나하나 다 기능성으로 넣어 놓으셨다 그래요. 그래서 기존 봉고 쓰리에 순정 테일 램프를 사용해도 되지만 이 디자인적인 부분과 그리고 사용성 부분 모든 것을 고려해서 많은 테일 램프를 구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부품 하나하나가 다 원가거든요. 그런데 원가 절감을 생각하지 않으시고 이런 부품들을 다 풍성하게 넣으신 것이 이 차량의 특징이에요. 이 패널 부분이 되게 균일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균일한 색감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캠퍼 부분을 제작하신 후에 한 번 더 전체적으로 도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칼을 넣어도 아니면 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한 캠퍼 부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데칼 제품도 상당히 고가의 데칼 라인을 사용해서 변색이나 아니면 변형에도 강한 그런 데칼을 적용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쪽은 화장실 부분으로 봐서 이렇게 고정식 변기에 변기 카트리지를 꺼내서 오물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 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서비스 도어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오, 이쪽도 이렇게 스테인리스 재질 금속 마감이 된 수납장 공간입니다. 비확장형 모델임에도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은 전부 수납장으로 구성을 해 놓으셨어요. 내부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게 다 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 상단부에 있는 부분은 음, 청수 탱크, 물 주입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접합 부분이나 이쪽에 실리콘 제작된 부분들이 정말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이 출고하시는 고객님들이 만족감을 느끼기에는 이런 요소들이 큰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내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일 단 수동 스텝을 밟고 올라갈 수가 있고, 이렇게 캠핑카 전용 도어를 활용을 해서 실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쪽엔 신발을 보관해도 되고 하나 더 이렇게 턱 부분을 마련해 두셨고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될 수 있도록 이쪽 입구 부분도 마감을 해 두셨네요. 오, 굉장히 색다른 감성이 느껴지는 실내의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이었고요. 후면부는 역시나 비확장형이기 때문에 주방 공간으로 꾸며져 있는데 가스레인지까지 달려있는 부분과 화장실 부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문을 닫아놓으면 실내 분위기가 굉장히 은은한 느낌이 나는 조명으로 되어 있어서 유니크한 감성의 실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후면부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무드등도 이렇게 오렌지 빛깔보다 좀 진한 톤의 무드등이 캠핑카 전체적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중앙 조명도 이렇게 한지 아크릴, 한지 느낌이 나는 그런 은은한 불빛이 비춰지도록 전등 구성을 해 놓으셨네요. 고급스러운 옛 카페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주방 부분 상단부에는 음, 이렇게 알값이 적용된 나무에, 아, 이쪽은 수납 공간이 아니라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된 공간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의 효율에 대해서는 아시겠지만 소음도 적고 굉장히 출력이 괜찮아서 이 비확장형 캠핑카를 시원하게 하기엔 충분한 출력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렇게 수납장으로 만들어 놔서 깔끔하게 안에 넣어 놓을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쪽 수납장 분도 어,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제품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 부분만 턱이 마련된 게 아니라 목재로 한 번 더 이렇게 둥근 하나하나 이렇게 갈아서 이 모양을 잡은 것 같아요. 이런 목재로 한 번 더 프레임을 형성을 해놨고요. 그 하단부에는 이렇게 주방 전용 엘이디 전등을 원형 타입으로 적용을 해두셨습니다. 주방에 있는 창문은 역시나 모기장이나 이렇게 암막 블라인드는 모두 대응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벽면도 어, 이게 피피 소재라고 해야 되나? 알루미늄 소재에 오염을 방지하는 이런 체크 무늬의 이런 벽면으로 마감을 해두셨습니다. 실내 이게 엘더라는 목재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무의 접합 부분이 없어요. 자세히 봐도 전혀 없고 그런 목재가 전체적으로 쭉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오일로 한 번 더 코팅을 해놔서 이 은은한 향기도 있고 이 목재 뒤틀림이나 이런 것도 방지를 해놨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 조명도 이렇게 은색으로 통일감 되게 만들어놨고 이백이십 볼트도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탈착이 가능한 가스레인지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개수대 수전도 어, 되게 고급스러운 수전을 사용을 했네요. 그러면서 개수대도 상당히 큼직한 크기의 개수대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상당히 예쁘네요. 그리고 측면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다 나무로 다 직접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는 입구 상단부에는 물 청수 게이지 확인할 수 있는 패널도 있고요. 출고 전에 아직 전기 작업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컨트롤 패널이 들어가는데요. 단순한 컨트롤 패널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과 유동적으로 아이오티 기술이 들어간 그런 패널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된다 그럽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구 조명도 엘이디로 원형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을 보기 전에 좀 출입문 측면 쪽을 한번 열어보면, 오, 아, 이게 지금 테이블 다리인데, 아, 이게 보니까 딱 테이블 다리 부분도 돌려서 이쪽에 낄 수 있도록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어, 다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테이블 다리들이. 그러면서 옷걸이도 직접 목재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원형 타입의 옷걸이를 만들어 놔서 반코트 정도 걸 수 있는 그런 큼직한 옷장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수납장 문 같은 경우에는 자작나무를 사용을 했고, 그 옆에 있는 건 아까 말씀드린 최고급 엘더 소재를 사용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자작나무가 단순히 그냥 한 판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내부에 프레임을 넣어가지고 뒤틀림 방지까지 해서 다 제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수납장 고정장치도 상당히 고가의 고정장치를 사용을 하셨고요. 이런 라운딩 처리라든가 이런 게 정말 놀랍네요. 역시나 이쪽 수납장 공간도 보시면 입구에 이렇게 전등 부분도 만들어져 있고, 신발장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입구 신발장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부분 역시도 다 힌지가 고급스러운 힌지인데다가 보시면 이렇게 알값 라운딩 처리도 상당히 깔끔하게 목재로 제작을 해두셨어요. 이쪽은 화장실 공간이겠죠? 음, 이렇게 곡선 처리가 돼서 미관적으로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게 적용된 그런 화장실 공간입니다. 전신 거울이 중간에 쭉 삽입이 되어 있고, 화장실 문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열어보면 오, 비확장형임에도 상당히 넓은 공간을 가진 샤워실 공간입니다. 어, 이거 지금 화장실 문도 자석으로 이렇게 적용해 놓으셔서 딱 고정이 되네요. 그러면서 바닥면부터 볼 수밖에 없는데요. 무시동 히터 토출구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바닥면에 타일을 뭐 아예 이쪽에 물길을 또 만들어 놔가지고 물이 잘 배수될 수 있도록 미끄럼 방지까지 된 그런 바닥면을 직접 제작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피피 소재를 사용해서 물 방수되는 그런 벽면 소재를 전체적으로 적용을 해 놓으셨습니다. 어, 상반신이 보이는 거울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샤워 부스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조명이 하나 더 원형 타입으로 엘이디가 있는 데다가 조명과 환풍기를 공유하는 그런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창문까지 빠짐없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 수납장도 역시나 자작나무와 엘더 소재를 사용해서 이렇게 배치가 된, 그리고 접이식 세면대를 활용하고 있고요. 고급 전동식 변기까지 들어가 있네요. 세면대를 사용할 때는 이쪽을 활용하면 되고 수전도 달려 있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그리고 변기를 활용할 땐 접어서 이쪽 변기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꼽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출입문도 이렇게 한 번 더 엘더 소재의 목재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다 만들어 가지고 라운딩 처리까지 해 두셨습니다. 주방에 있는 수납장 공간을 더 보여드리지 못했네요. 이 주방 수납장 공간들도 다 직접 제작을 해 두셨어요. 이쪽은 수전이나 이쪽 때문에 사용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다 작은 부분도 살려서 수납장 공간으로 살려 놓으셨고요. 어, 수납장 문도 이렇게 다 프레임 넣어가지고 뒤틀림에 강하게 다 제작이 되어 있네요. 금속 프레임과 목재 이렇게 제작을 다 해두셨고, 안쪽 공간도 역시 안전을 위한 소화기까지 주방 기기를 올려놓을 수 있게 선반 공간을 마련해 두셨고요. 큼직한 수납장 공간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긴 양념통을 넣어도 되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음, 이쪽이 더 긴 양념통을 넣을 수가 있겠네요. 아, 주방 그 수납장 구성도 굉장히 알차게 넣어놨습니다. 바닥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히터 토출구는 하단부에, 따뜻한 바람은 하단부에 양 측면에서 나오게 토출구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화장실에도 있었죠? 자, 한 백사십 리터급의 이런 냉장고를 이쪽에 적용해 놓으셨는데, 냉장고 손잡이가 이 안쪽에 있습니다. 보시면 나무를 손잡이 부분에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파놓으셨어요. 한 땀 한 땀 이렇게 긁어내서 만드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냉장고 문 열기 쉽게 만들어 두셨고요. 굉장히 큰 냉장고이기 때문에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고, 냉동실 공간도 어, 여기 두 칸이나 되어 있네. 여름철엔 이 냉동실 공간 큰 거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요. 상단부에는 오디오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건 스카이라이프인데? 스카이라이프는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오디오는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쪽도 쇼크업소버를 설치해놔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수납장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거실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음, 이쪽 접이식 테이블을 활용해서 펼치면 식탁 공간이 되고, 그리고 평소엔 접어놓고 넓게 활용할 수도 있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테이블은 잠시 뒤에 보여드리고요. 상단부에는 큼직한, 이것도 이십칠 인치 정도 되는 티비, 티비가 달려있고, 역시나 브라켓, 삼 단 브라켓도, 어, 이거는 카라반에 들어가는 큼직한 브라켓을 사용하셨네. 방향 자유롭게 티비를 볼 수가 있고요. 보시면 리모컨을 크기에 맞게 에어컨, 티비, 뭐 스카이라이프, 오디오, 조명 쪽인 것 같고 맥스팬까지 다 이렇게 한쪽에 모아서 리모컨을 보관할 수 있는 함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냥 한 겹으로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겹의 느낌이 나는 목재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벽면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이 나는, 라인이 이렇게 그려진 듯한 느낌이 나는 감성적인 느낌의 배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티비 공간에도 이렇게 시거잭과 이백이십 볼트 다 달려 있고요. 조명 버튼도 다 단독으로 마련해 두셨네요. 이 상판 공간 보시면, 표면을 보시면 상당히 매끄러워요. 다 이렇게 표면 작업을 해주시고 오일까지 해서 내구성까지 생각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아, 퀄리티가 엄청난데? 수납장 부분, 어... 이 정도면은 고가의 고급 가구가 캠핑카 내부에 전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마감 상태, 유격 이런 것들 정말 깜짝 놀랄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전기 온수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지만 맥스 히터 시스템을 선택하면 그러면 바닥 난방, 온수, 그리고 히터까지 다 대응이 되는 오 점 영 시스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염에 강한 패브릭 소재를 사용해서 소파 부분도 이렇게 구성을 해두셨어요. 평소에 테이블 공간을 활용할 때는 이렇게 등받이로 활용을 하고 취침 시에는 침대로 변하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부장은 이렇게 세 개, 세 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어주면 상부 창문, 아, 여기 이쪽이 이렇게 삼나무로 한 번 더 턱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목재 향이 문을 열자마자 확 하고 퍼집니다. 그리고 알찬 수납 공간, 상당히 깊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관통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원형 타입 조명들도 쭉 들어가 있고요. 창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오디오 스피커도 이렇게 양 측면에 큼직한 게 기본적으로 제이비엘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나무 목재로 이렇게 뭔가 성문처럼 이렇게 제작을 해 두셨는데요. 어, 이쪽엔 한 분이 누워 계셔도 되겠다. 이쪽 소파가 분리가 되거든요. 평소에 소파 공간으로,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하면서도 한 분이 누워 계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데다가, 재밌는 건 이쪽 문을 열어보면 이쪽은 walk-through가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내에서 스텔스 모드로 생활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사생활 보호와 단열을 위해서 이쪽을 두꺼운 문으로 막아놓으면 단열도 되고, 그리고 사생활 보호도 되겠죠. 아, 이런 한 땀 한 땀 어떻게 오디오를 적용을 해놨는데 마치 일체화된 하나의 가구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캠핑카를. 이 소파 공간도 허리 상당히 잘 지지해주고 괜찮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이게 비확장형 캠핑카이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이 접이식으로 활용해야 되고 공간 활용성을 높여야 되잖아요. 다리를 이 옷장 공간에서 빼주고 간편하게 이렇게 돌려주면 전혀 흔들리지 않은 이 모델은 삼 인승입니다. 두 분이 여행 다니시기엔 정말 쾌적하고 세 분, 네 분 가족분들이 놀러 오셔도 잘 수 있는 공간은 나오거든요. 이렇게 라운드형 테이블, 기역자형 테이블이 되겠네요. 이런 거 다 곡선 처리, 나무 다 직접 제작을 하신다 그래요. 이쪽에 숨겨진 침실이 있는데요. 침실 공간을 한번 변형을 해볼게요. 보시면 바닥 부분은 여기까지 확장이 됩니다. 확장형 침대고요. 그리고 이 상판 공간은 이렇게 확장된 부분까지 딱 껴서 넣으면 어, 이, 이쪽까지 확장이 된 그런 침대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분이 주무실 때는 충분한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크기는 지금 한 가지 참고해 주셔야 될 부분은 이 너비가 더 넓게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출고 시에는. 어, 폭은 한 백팔십 정도, 깊이는, 깊이는 백삼십 정도, 백삼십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폭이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씩 넓어지면은 한 이 미터 정도의 폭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출고 시에는 백팔십 이상의 성인분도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매력은 아무래도 이 walk-through 앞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실내에서 주행했다가 캠핑지에서는 캠핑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보시면은 상단부에 중간에 맥스팬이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한지 아크릴이 제작이 되어 있고 이 프레임까지 직접 제작을 하셔서 이런 조명까지 적용을 해 놓으셨는데 벽면 마감 딱 벙크 부분부터 이렇게 하나의 프레임이 형성이 돼 있어서 벙크 공간 단열까지 신경을 써서 큼직한 벙크 공간을 적용해 놓으셨습니다. 이 엠보싱도 상당히 두껍고요. 그리고 삼십삼 밀리미터 정도 단열에다가 한 판을 더 붙이셨다고 해요. 단열을 엄청 신경을 써서 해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벙크 공간 조명도 터치식 조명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큼직한 엘이디 조명이 적용이 되어 있고 양쪽 창문은 모기장과 블라인드가 다 대응이 되고요. 이 벙크 쿠션마저도 이렇게 아쿠아 원단으로 적용을 해 놓으셨어요. 두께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될 것 같은 두께에 어, 이쪽 쿠션을 활용을 하셨고, 그리고 스피커, 이쪽 스피커 이 가구도 다 제작을 해 놓으셨는데요. 이런 거는 이렇게 스피커로 따로 팔아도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제작을 직접 하셨다니까 굉장히 놀라울 따름입니다. 어, 입구 높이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서 쫙 피고 앉을 순 없지만 올라오기에 쾌적한 공간에 벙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벙크 공간 폭도 역시나 밑에 있는 폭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저는 단신이기 때문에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인데 이제 백팔십 이상의 성인분들이 누-, 누우시기에는 아무래도 폭이 확장됐을 때 그때가 정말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지금 샘플 차량은 한 백칠십 중후반대까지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백팔십 이상의 성인이 주무실 때는 이제 차후에 나오는 그 폭 확장, 출고 시에 나오는 그런 모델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크기는 한 백팔십일, 이, 깊이는 한 백사십 이상, 백사십 정도, 쿠션만 했을 때 백사십 정도가 나오게 돼요. 또 색다른 감성을 가진 캠핑카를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한 땀 한 땀 만들어진 캠누리 캠핑카의 힐링 오육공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품질도 훨씬 높고 자재들도 굉장히 좋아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대량 생산이 목표라기보다는 일단 하나를 만들더라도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게 그런 캠핑카를 제작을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하십니다. 실제 캠핑 생활에 필요한 옵션들도 많이 기본적으로 넣으셨다고 하는데요. 일단 이 힐링 오육공 모델의 가격은 부가세 세금 모두 포함해서 육천육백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힐링 오육공에 들어가는 기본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에는 인산철 삼백 암페어가 기본적으로 탑재됩니다. 또한 순수 정현파 삼 킬로와트, 태양광 삼백 와트, 사십 암페어의 주행 충전기, 백사십 리터급의 냉장고, 전자레인지, 벽걸이 에어컨, 이십칠 인치 티비, 파이오니아 오디오 시스템과 스피커, 고정식 변기, 맥스팬, 전기 온수기, 오염에 강한 아쿠아 원단이 사용된 소파, 삼 미터 어닝과 어닝 등 일 단 스텝, 그리고 이 차량에는 청수 탱크는 백사십 리터, 오수 탱크는 백 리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외부 샤워기도 기본이고요. 그리고 하체 보강, 코일 스프링과 허브 스페이스까지 시공을 해준다고 하십니다. 이런 캠핑에 필요한 실용적인 옵션도 모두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서 색다른 감성까지 가진 캠핑카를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옵션에 대해 문의하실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한번 연락을 해보시고요. 파주에 있는 곳에 오셔서 이 전시차도 실제로 보시면 어떤 감성이 느껴지고 카메라로 봤을 때와 실제로 봤을 때의 감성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실물을 한번 꼭 보셨으면 하는 캠핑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재밌는 모델로 영상 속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플러스였습니다.